안녕하세요. 효창 독립 100년의 기록이라는 작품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배유미입니다. 큰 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효창공원이 새롭게 태어난다는 사실은 접했지만 자세한 내용은 몰랐었는데요. 공모전을 통해 효창공원의 역사를 새로 배우는 기회가 되고 새로운 효창공원의 모습을 미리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자세히는 모르지만 효창공원에 대해 궁금한 분들에게 전달한다는 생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내었는데요. 과거는 흑백톤으로, 현재와 미래의 모습은 컬러로 그리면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역사의 내용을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역사성을 상징하는 태극기와 무궁화는 정적인 그림이 아니라 움직임을 주어 조금 더 강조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효창공원의 과거의 모습, 효창공원의 역사성과 가치를 전달하고자 하였고, 역사적 사건들의 100주년이었던 2019년을 맞이해 새로운 100년을 이어가고자 하는 현재의 노력, 그리고 앞으로 변화하게 될 미래의 효창공원의 모습도 담아보고자 했습니다. 효창 독립 100년 메모리얼 프로젝트 홈페이지를 통해 그간 몰랐던 효창공원의 역사에 대해 알 수 있었고, 기본 구상안을 중심으로 새롭게 태어날 공간에 대해 상상해 보았습니다. 공모전을 준비하며 효창공원에 계신 8인을 비롯한 우리의 역사를 다시 되짚어보며 정말 특별한 공간임을 알게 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부끄럽지만 제대로 모르고 있었습니다. 새롭게 태어난다는 소식을 접한 것이 처음이었고요. 조선 왕실의 묘원이었다 일본군의 불법 주둔으로 훼손되고 광복 후 김구 선생의 뜻으로 특별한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으나 많은 분들에게 의미 있는 공간으로 알려지지 못했다는 사실 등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일상의 연장선이 되어 자주 발걸음하는 곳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찾아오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공원이 가진 가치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공간이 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태어나게 될지 기대됩니다. 나에게 효창공원은 미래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역사를 기억하고 배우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뿐 아니라 국민 모두가 미래를 살아가기 위한 지혜와 배움을 얻는 곳이라는 의미를 담아보고 싶습니다. 공모전을 통해 효창공원을 알게 된 것으로도 감사하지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더욱 기쁘고요. 멋진 작품들 속에 의미 있는 작품으로 소개되는 것도 너무 뿌듯합니다. 앞으로 효창공원이 더 많이 알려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